예수님의 공생애를 따르는 진짜 믿음 생활하기, 즉 교회 봉사와 헌신이 곧 믿음 자체는 아니고 예수님의 길을 본받는 삶으로 신앙을 회복할 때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따르는 진짜 믿음 생활하기. 이를 말씀으로 먼저 확인해 봅시다. 요한복음 13:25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마태복음 7:2-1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야고보서 2:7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예수님은 단순히 종교적 열심을 원하신 게 아니라 삶 전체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원하셨습니다. 2. 교회 봉사와 참된 신앙의 차이. 많은 성도들이 나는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한다, 그러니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외적인 행위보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삶의 진정성을 더 중요하게 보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구제, 기도, 금식을 누구보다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중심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 만족과 인정욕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6장. 반면 예수님의 공생애는 철저히 아버지의 뜻과 이웃 사랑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시고 소외된 자와 함께하시며 제자들을 섬기셨습니다. 즉 진짜 신앙은 봉사 자체가 아니라 그 봉사의 중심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3. 성경 속 인물은 어떠하였을까요? 마르다와 마리아, 누가복음 13:8-42. 마르다는 열심히 봉사했지만 주님은 마리아가 택한 말씀 앞에 앉는 자리를 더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봉사가 나쁘지 않지만 예수님과의 관계가 우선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교회를 섬기고 선교 여행을 다니며 누구보다 열심히 헌신했지만 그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하나님 중심의 삶에서 흘러나온 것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2:2 4. 오늘 나의 삶에서 이렇게 작은 것부터 누리며 참신앙으로 시작해 봅시다. 나는 봉사와 헌신을 통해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더 큰가? 아니면 예수님을 닮고 싶은 마음이 더 큰가? 솔직히 점검해 본다. 작은 봉사라도 그것을 통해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이 담기게 하자. 교회에서뿐 아니라 가정, 직장, 이웃 가운데서도 예수님처럼 섬기는 태도를 가져본다. 사랑의 주님, 저의 봉사와 헌신이 때로는 제 만족과 체면을 위한 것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젠 예수님의 공생애를 따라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게 하소서. 행위보다 마음을 보시는 주님 앞에 진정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저를 예수님의 길로 이끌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